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부가 빵또꿔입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날궂이로 장떡과 빈대떡 만두를 만들어 봅니다. 우선 쉽게 썰기 편하게 채칼을 이용하여 호박, 당근, 감자를 썰어 봅니다. 재료가 부족하더라도 냉장고에 있는 재료만으로 사용하여 봅니다. 비오는 날 얼큰한 장떡을 만들어 날궂이를 해봅니다. 양파와 파도 썰어 준비해 봅니다. 파는 잘게 썰어 봅니다. 야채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장떡을 만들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파는 저희가 농사진 파인데 약간 억셔서 잘게 다져 봅니다. 부추가 밭에 있는데 비도 오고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그냥 사용하여 봅니다. 부추가 조금 들어가면 더 맛있는데 아쉽습니다. 향긋한 깻잎도 넣어봅니다. 청양고추도 다져서 넣어봅니다. 빈대떡에 마늘을 넣으면 맛있습니다. 마늘 다진 것도 넣어봅니다. 고운 고춧가루 한 티 반을 넣어봅니다. 고추장은 작은 티 한 티를 넣어봅니다. 밀가루나 부침가루 수북수북 네 티를 넣고 물 열 티를 넣어줍니다. 참치 액젓 한 티를 넣고 고르게 섞어줍니다.
기름 두른 팬에 반죽을 넣고 구워줍니다. 저희는 식용유와 들기름 소량을 섞어서 구워봅니다. 장떡을 만들 때 고추장을 많이 넣고 하면 실패할 수 있으나 고운 고춧가루를 더 넣고 고추장을 덜 넣어주면 맛있는 실패 안하는 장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야채는 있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 장떡을 만들 때 고추장을 많이 넣어서 빈대떡이 죽처럼 되셨다면 이런 방법으로 만들어 보셔요. 청양고추가 들어간 얼큰한 맛있는 장떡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김치만두 소가 들어간 빈대떡 만두를 만들어 봅니다. 양파와 파를 다져서 넣어봅니다. 다진 마늘과 다진 청양고추도 넣어봅니다. 갈은 돼지고기도 넣어봅니다. 굴소스 한 티 정도를 넣어봅니다. 두부를 넣으면 좋은데 두부가 없어서 사용하고 남은 찐 단호박을 넣어봅니다. 당면 대신 쉽게 라면을 부셔서 넣어봅니다. 고르게 섞어준 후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돌려줍니다. 영상을 놓쳤는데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후 들기름 두 티를 넣어 주었습니다. 밀가루와 물을 넣고 소금을 조금 넣고 주르르 흐르게 반죽하여 봅니다. 김치 맛을 더 느끼기 위하여 김치 국물 두 티를 더 넣어봅니다. 계란 프라이팬을 이용하여 쉽게 만들어 봅니다. 기름 두른 팬에 반죽을 넣고 팔십 퍼센트 익힌 후 만두소를 넣어줍니다. 만두소 덮을 전을 만들어 봅니다.
프라이팬 언덕을 이용하여 반죽을 굽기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릇 모양이 돼서 만두소 덮기가 수월합니다. 팔십 퍼센트 익은 빈대떡을 만두소 위에 덮어줍니다. 빈대떡끼리 붙게 눌러줍니다. 가장자리가 떨어지면 반죽을 일부 넣어 붙이면 됩니다. 이런 프라이팬이 없으면 전병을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만두 빚는 수고를 덜기 위하여 장떡 만들면서 빈대떡 만두도 만들어 보았는데 만드는 절차를 많이 생략하고 쉽게 만두를 만들기 합니다.
만두 소를 적게 넣고 반을 접으면 반달 모양의 만두가 됩니다.
맛은 찐만두나 별반 다름없이 맛있습니다. 기름을 최소화하여 굽기 하였습니다. 기름을 많이 넣고 하면 군만두처럼 됩니다. 만두소 위에 반죽을 부어서 만들면 만두 익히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가장자리가 안 붙고 떨어지면 솔로 반죽을 묻혀서 발라주면 잘 붙습니다. 오늘은 쉽게 빈대떡 만두를 만들어 보았는데 맛있는 소를 만들어 만들어 먹으면 더욱더 맛있겠습니다. 얼큰한 청양고추와 김치 국물을 추가하여 맛있는 김치만두 맛이 납니다. 오늘은 비오는 날 날궂이로 얼큰한 장떡과 빈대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